천구백구십오 년 팔월 이십일일 부산의 한적한 지역인 동서동에서 태어난 박서진은 한국 연예계 젊은이들의 꿈과 고통을 대변하는 가상의 인물입니다. 이십구 세의 나이에 그는 소울풀한 발라드와 감성적인 퍼포먼스로 자신의 흔적을 남긴 유망한 싱어송라이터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무대의 스포트라이트 뒤에서 서진의 삶은 경력상의 어려움부터 이천이십 년 결혼한 최미영과의 결혼 생활의 균열까지 시련으로 가득합니다. 그의 가장 큰 슬픔, 그의 경력에 대한 끊임없는 노력, 파란만장한 사랑, 그리고 비극적인 죽음으로 여겨지는 그의 죽음은 재능과 연약함을 동시에 지닌 한 사람을 만들어냈고 인내와 상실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남겼습니다. 박서진의 가장 큰 슬픔은 아마도 자신이 젊은 시절을 바친 업계에서 잊혀졌다는 느낌이었을 것입니다. 부산의 중산층 가정에서 태어난 서진은 가수가 되는 꿈을 꾸며 자랐지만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길은 쉽지 않았습니다. 이천십육 년 솔로 가수로 데뷔한 그는 소울풀한 보컬과 부산의 바람, 비가 오는 날 등 자작곡으로 단숨에 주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에스엠, 이지피 등 대형 기획사들이 장악한 한국 엔터테인먼트 업계의 치열한 경쟁은 그의 입지를 굳건히 하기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후기작들은 예술적인 면에서는 높은 평가를 받았지만 상업적인 성공을 거두지 못했고 결국 소속사는 그에게 대한 투자를 점차 줄여나갔습니다. 특히 후배 가수들이 빠르게 자신을 앞지르는 것을 보며 대중과 업계에서 소외감을 느꼈던 서진은 절망의 순간을 맞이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는 가상 인터뷰에서 밤마다 작업실에 앉아 미완성된 음악을 보며 내가 이 세상에 아직 자리가 있는지 고민하곤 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이러한 슬픔은 서진이 가족의 압박, 특히 그가 큰 성공을 거두고 가족의 명성을 가져다 주기를 항상 바라던 어머니 박혜숙 씨의 압박에 직면했을 때 더욱 깊어졌습니다. 외아들인 서진은 부모를 부양해야 한다는 막중한 책임감을 느꼈지만 경력의 부침으로 인한 경제적 어려움은 마치 아들로서 실패한 것처럼 느끼게 했습니다. 음악적 꿈을 이루기 위해 그토록 많은 것을 희생했던 어머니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다는 자책감에 밤잠을 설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슬픔은 단순히 그의 경력에 대한 슬픔이 아니라 수천 명의 팬을 거느린 팬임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자신의 처지를 진정으로 이해해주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느꼈던 외로움 때문이었습니다.
박서진의 경력은 눈부신 순간과 가슴 아픈 실패가 뒤섞인 롤러코스터와 같았습니다. 그의 첫 번째 성공은 이천십육 년 서울의 한 소규모 연예기획사에서 싱글 부산의 바람으로 데뷔하며 이루어졌습니다. 고향 부산에서 영감을 받은 이 노래는 부드러운 멜로디와 향수를 담은 애절한 가사로 순식간에 차트를 장악했습니다. 서진은 새로운 세대의 목소리라는 찬사를 받았고 소규모 음악 시상식에서 신인상을 수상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발매된 데뷔 앨범 Rainy Days는 Rain Falling, Goodbye, My Love 등의 수록곡들이 큰 인기를 얻으며 그의 위상을 더욱 공고히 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뮤직뱅크 등 대형 무대에 오르기도 했고 불후의 명곡 등 티비 프로그램에도 출연하여 라이브 실력과 진정성 넘치는 노래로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서진의 커리어는 예전의 기세를 이어가지 못했다. 이천십구 년 발매된 두 번째 앨범 Moonlight는 저조한 판매량과 멜론, 지니 등 음원 플랫폼에서의 주목도 부족으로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다. 이미 재정난에 시달리던 소속사는 젊은 아티스트들에 집중하기 시작했고 서진은 홀로서기 기회를 찾아야 했다. 그는 커리어를 이어가기 위해 드라마 음악 작곡에 뛰어들었지만 바람 속의 약속 등 인기 없는 드라마에는 몇 곡만 사용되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로맨틱 드라마에서 조연을 맡아 연기에 도전했지만 연기가 부자연스럽다는 비판을 받으며 소셜미디어에 부정적인 댓글이 달렸다. 이러한 실패는 서진이 연예계에서 열정과 입지를 잃어가는 것 같아 우울증에 빠지게 만들었다. 서진은 커리어를 되살리려는 노력으로 인해 때때로 눈물을 흘리기도 했다. 그는 몇 달 동안 스튜디오에서 뼈 빠지게 연습하며 신곡을 완성했지만 소속사로부터는 미온적인 반응만 받았다. 부산에서 열린 작은 행사에서 공연을 마치고 돌아온 그는 한 어르신 팬으로부터 음악으로 위로를 전해준 것에 감사하는 편지를 받았습니다. 그 편지는 무대 위에서 눈물을 흘리게 했습니다. 비록 큰 성공을 거두지는 못했지만 누군가에게는 감동을 줄 수 있는 음악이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자신의 커리어를 바꿀 수 있는 기회라고 믿었던 대형 기획사와의 계약이 거절당했을 때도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 눈물은 실망의 표현일 뿐만 아니라 온갖 역경 속에서도 작곡과 연주를 멈추지 않았던 그의 열정과 인내의 증거이기도 했습니다.
박서진의 업적은 명성뿐만 아니라 의미 있는 음악적 유산을 남긴 데 있습니다. 그의 가장 큰 목표 중 하나는 신승훈이나 이문세의 히트곡처럼 후대에도 여전히 사랑받을 만한 시대를 초월하는 노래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는 판소리와 같은 한국 전통음악과 현대 팝을 결합하는 방법을 배우며 수년간 음악을 공부하며 독창적인 스타일을 만들어내고자 했습니다. 비록 이 목표를 달성하지는 못했지만 부산의 바람과 같은 노래들은 부산 여러 학교의 문화 프로그램에 사용되면서 그의 비전을 보여주었습니다. 서진은 어머니를 자랑스럽게 하는 아들이 되고 싶어 합니다. 그는 어머니가 좋아하시는 신선한 해산물과 같은 작은 선물들을 가지고 어머니를 뵙기 위해 동서동에 자주 갑니다. 그는 어머니가 음악 공부를 위해 수고하신 세월이 헛되지 않았음을 증명하고 싶어 합니다. 또한 그는 고향 부산에서 무료 음악 워크숍을 열어 다음 세대에게 영감을 주고자 노력합니다. 이러한 노력은 큰 명성을 가져다 주지는 못했지만 그의 커리어가 예전만큼 빛나지 않더라도 삶의 의미를 찾는 그의 방식입니다. 박서진과 최미영의 사랑과 결혼은 감동적인 이야기이지만 슬픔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서진은 이천십팔 년 서울의 한 카페에서 그래픽 디자이너인 미영을 만났는데 둘 다 독립음악 행사에 참석했던 때였습니다. 따뜻한 미소와 세련된 미영은 서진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몇 달간의 만남 끝에 교제를 시작했습니다. 두 사람은 이천이십 년 부산에서 가족과 가까운 지인들만 초대한 조촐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결혼 초기는 행복으로 가득했습니다. 미영은 서진의 힘든 시기를 함께 견뎌냈기 때문입니다. 미영은 서진에게 음식을 가져다 주곤 했고 두 사람은 모닝커피라는 경쾌한 노래를 함께 작곡하기도 했지만 이 노래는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재정적 압박과 삶의 우선순위의 차이가 드러나면서 두 사람의 결혼 생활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디자인 회사에서 안정적인 직장을 다니던 미영은 서진이 음악교사가 되는 등 더 안전한 길을 찾기를 바랐지만 서진은 가수라는 꿈을 향해 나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돈과 미래에 대한 다툼은 두 사람을 서서히 멀어지게 했고 서진은 아내에게 편안한 삶을 제공하지 못한 것에 죄책감을 느꼈을지도 모릅니다. 그의 사랑의 가장 큰 슬픔은 미영이 집에서 외로움을 느낀다는 고백이었다. 그가 음악에 너무 많은 시간을 쏟았기 때문이다. 두 사람은 화해를 시도하지만 이 균열은 아물지 않는 상처를 남기고 서진은 자신이 미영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는지 의심하게 된다.
박서진의 비극적인 죽음은 이 맥락에서 추정컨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서울에서 교통사고로 사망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슬비가 내리는 어느 저녁, 서진은 홍대 카페에서 소규모 공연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던 중이었습니다. 시야가 좋지 않고 도로가 미끄러워 그의 차량이 트럭과 충돌하여 중상을 입었습니다. 그는 서울대병원으로 급히 이송되었지만 몇 시간 동안 응급치료를 받은 후 사망했습니다. 이십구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난 그의 죽음은 부산의 바람을 기억하는 그의 가족, 친구, 그리고 팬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한국 언론은 이 사고를 삶의 연약함을 일깨워주는 가슴 아픈 사건으로 보도했고, 팬들은 소셜미디어에 해시태그를 만들어 슬픔을 표했습니다. 서진의 장례식은 서울대병원 장례식장에서 한국 관습에 따라 삼 일간 진행되었습니다. 장례식은 그의 어머니 최미영 여사와 수백 명의 팬들이 참석한 가운데 엄숙하게 치러졌습니다. 미영 씨는 슬픔 속에서도 흰 한복과 상복 차림으로 장례를 주관했습니다. 서진의 데뷔 시절 사진과 부산의 바람 씨디가 흰 국화와 촛불 옆에 놓인 제단 위에 놓였습니다. 그의 워크숍에 참석했던 부산의 젊은 예술가들이 그의 노래를 불러주러 왔습니다. 팬들은 사진과 손편지를 들고 장외에 줄을 섰고 일부는 카카오톡으로 생중계하여 수천 명의 시청자를 모았습니다. 화장 후 서진의 유골은 그가 첫 곡을 작곡했던 부산 해운대 해수욕장에 유언대로 뿌려졌습니다. 박서진의 어머니 박혜숙 씨는 아들의 슬픔에 대해 어떤 말을 했을지 장례식에서 눈물 어린 연설을 통해 전했을지도 모릅니다. 서진을 온 마음으로 키운 어머니로서 혜숙 씨는 아들이 가장 슬퍼했던 것은 자신이 바라던 만큼 자랑스러워할 수 없다는 감정이었다고 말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서진이 동서동에 돌아와 작은 선물들을 들고 큰 성공을 거두지 못해서 미안하다고 사과하던 시절을 떠올릴 수도 있었을 것이다. 특히 그의 경력이 쇠퇴했을 때 서진이 자신을 실망시켰다고 생각할 때마다 자주 울었다고 말할 수도 있었을 것이다. 우리 서진이는 항상 웃으려고 했지만 네가 속으로 많이 울었던 걸 알아. 내가 잘 살길 바라서. 그녀는 목이 메어 말했을 수도 있었다. 또한 서진이 자신에게 준 시련에 대한 사과의 의미로 나의 어머니라는 미발표곡을 써줬다는 사실도 밝혔을 것이다. 혜숙의 말은 서진이 비록 명성의 정점에 오르지는 못했지만 가족에 대한 사랑과 책임감으로 가득 찬 헌신적인 아들이었다는 것을 상기시켜준다.
박서진의 슬픈 결말은 한때 무대에서 화려하고 야망으로 가득했던 그의 삶의 가슴 아픈 마지막 장을 선사한다. 부산의 유망한 젊은 가수에서 망각과 씨름하는 예술가로 그는 부산의 바람, 부산의 바람,